자, 안녕하세요. 자, 지금 이제 좀 오늘 찍어볼게요. 오늘 이제 뭘 찍을 거냐면요. 제가 이제 그 책을 좀 읽고 뭔가 좀 공부를 하고 하다가 그 이제 좀 유명한 그런 교수님인데요. 김경일 교수님이라고 계세요. 그래서 김경일 교수님 이론을 굉장히 유명하시죠? 그래서 김경일 교수님 이론을 제가 이제 뭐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강의 같은 것도 많이 보고 책도 이분이 쓰신 것도 지금 읽고 있다가 뭔가 지금 아 그렇다, 이게 좀 남겨봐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찍어보는 거예요. 어, 이분은 워낙에 유명하시니까 이분이 지금 이제 어떻게 해서 더 이렇게 대중들에게 알려지고 유명하게 됐냐면 이분은 이제 이분이 만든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, 그 이분의 키워드 지금 메타인지라는 게, 어, 이분이 이제 그, 그런 거 있죠. 뭐 메타인지를 뭐 잘 뭐 알아야 뭐 그렇게 된다. 뭐 지금 원래 강의든 뭐, 뭐 유튜브에 쳐보셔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뭐냐. 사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뭐 정의? 정의가 되게 간단하긴 한데, 이게 만약에 정의를 보자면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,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, 그죠? 아는 능력이라는 거야. 아는 능력. 그죠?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그 자체를 아는 능력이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메타인지가 어떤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 핵심 자체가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는지 모르는지도 모르니까, 그쵸? 그래서 어, 발전도 없고 지금 뭐 어떻게 뭐를 어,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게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이거 이분의 그냥 요 정도 개념과 그치 그 공, 특히 이제 우리 어, 메타인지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 굉장히 많이 그 적용되는 사실 개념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공부할 때 어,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지금 음, 저도 그냥 그렇게까지만 알고 그렇게 깊게 생각을 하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지금 오늘 내가 이제 이거 좀 책을 읽다가 아, 지금 빵 이렇게 딱 터진 게 있어요. 아, 그렇지. 메타인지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한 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자, 두 번째 키워드 친숙한 것과 이제 아는 것. 자, 친숙한 것이 있고 아는 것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두 개가 완전 다른 거죠. 근데 그 말이 맞는 게 사람들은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. 친숙하면은 어떤 것과 친하고 친숙하고 그게 반복이 되고 아, 이렇게 됐을 때는 내가 그걸 안다고 착각을 한대요. 근데 어, 제가 이거를, 어, 그렇지. 우리가 뭐 평상시에 성인들도 그렇게 만약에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. 그쵸? 근데 이게 뭐 평상시에 우리가 생활에서 문제가 되고 그러진 않잖아요. 뭐 친숙한 거를 자체를 우리가 알고 있다고 뭐 그렇게, 어, 오해를 하고 산다, 살 때 뭔가 우리의 삶에서 마이너스가 되거나 손해가 되는 적은 그게 없거든요. 근데 공부할 때는 손해예요. 공부할 때. 어, 무슨 말이냐. 이제 그 저도 이제 학원에서 수업을 하거나 뭐 그 외부에서 수업을 할 때요. 이건 이제 모든 과목이 지금 다 동일 현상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제 코딩을 하잖아요. 그럼 코딩 수업을 할 때 이제 음 네, 코딩을 만약에 예를 들어볼게요. 뭐 코딩을 예를 들었을 때 이 중에 이제 우리가 특히 이제 초등학생들이 이게 좀 더 메타인지가 좀 더 더 문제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연하지. 이거 왜냐면 저학년은 초등학교 저, 초등학생들이나 저학년은 자체를 뭐, 이 개념 자체가 안 돼 있잖아요. 적어도 아이들이 중학교 이상 됐을 때는 이 개, 개념이 내가 뭐를 알고 모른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씩 이걸 알 텐데 애매하게 지금 초등학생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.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엔트리를 엔트리 같은 블록 코딩을 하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방과후라든지 어떤 뭐 원데이 뭐 체험이라든지 사실 굉장히 많이 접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잖아요. 굉장히 접근성이 쉬운 거예요. 그래서 음 친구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어 이제 우리가 상담을 할 때요. 잘한대요. 잘한다. 잘한다. 또는 뭐 뭐랄까 엔트리를 잘해요. 아니면은 뭐 코딩을 잘해요. 코딩을 잘한다. 이렇게 말하거든요. 근데 실질적으로 수업을 해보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메타인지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이들이 친숙하고 내가 많이 해봤고, 음, 어떤 경험은 많아. 경험은 많은데요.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할 때 이걸 잘, 그러니까 뭐, 잘한다, 뭐 이렇게 말을 할 때요. 이 능력치를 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본인이 스스로 이거를 짤 줄 알아야 되겠죠. 코드를 짜고 만들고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 자체가 안 되고 능력 자체가 안 되는데 나는 그냥 해봤다. 친숙하다. 이걸로 나는 잘한다. 아, 이걸 알고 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. 뭐 이거는 이제 뭐 어쨌든 그렇게 뭐 큰 적은 아닌데 이게 이제 만약에 중학교, 고등학교로 계속 이게 만약에 메타인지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친숙한 게 잘 안다. 이걸로 지금 착각하기 쉽다고 하는 게 너무너무 와닿는 게 뭐냐면 이거는 제가 어, 저도 수험생일 때 이제 겪었던 일이고 어, 아이들 지금 수업하고 뭐 계속 이제 저도 이제 음, 아이들 이제 많이 경험상 나온 그 생각인데요. 특히 이제 우리가 강의를 많이 듣잖아요. 인강이라든지 어떤 그 선생님이 하는 일방적인 강의를 많이 듣는데요. 그 강의만 많이 듣, 들었을 경우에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, 그 아이가, 그 학생이 그거를 잘 아는 걸까요? 그 잘 아는 게 아니잖아요. 많이 듣고 그냥 익숙하고 친숙한 거일 뿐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뭐죠? 독학하라고 하고 자기주도 학습 중요하다고 하고, 그죠? 그러니까 절대적인 절대적인 그 자기주도 학습, 절대적인 독학 그 시간, 그죠? 그래서 어떤 우리가 스탑워치 같은 것도 할 때 절대적으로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해라 이런 말 하잖아요. 지금 그게 저는 이거 같아요. 이게 만약에 음 만약에 이제 그럴 수 있어요. 그 제가 요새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제가 이제 주변에서 어 저랑 이제 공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뭐 상담식으로만 이렇게 주변에 애들 특히 이제 한 중고등학교 애들, 특히 고등학교 애들은 어, 좀 시간이 더 없고 이렇게 되는데요. 어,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이 학생은 어, 강의를 들을 시간에 어, 본인이 이제 어디 좀 들어가서, 그죠? 뭐 독서실, 아, 요새는 독서실 아니지, 뭐 스카나 어디 들어가가지고 좀 암기하고 외우고 자기만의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. 근데 그걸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학원 가고 과외하고 뭐 인강 많이 듣고 그러면 성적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. 왜냐면 그게 친숙하고 어, 내가 이거를 좀 친한 거 많이 들어봤다. 이거를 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믿고 가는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제, 저도 이제 조금씩 뭐 한, 약간 잔소리 겸 하긴 하는데 이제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학부모님들도 같이 그렇게 착각을 하신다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물론 그렇죠. 왜냐면 엄마가 학원을 보내기 때문에. 근데 어쩔 때는 아 그냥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럴 때는 그 학원비도 아까울 뿐더러 어, 그 가성비가 안 나오는데 차라리 음, 그냥 스카 몇 시간을 끊어줘가지고 좀 열공하는 시간, 혼자 좀 공부하는 시간, 외우는 시간, 그런 게 좀 더 중요하다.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, 어, 여기도 보면은 이게 그거예요. 애매하게 친숙할 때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거에 대해서, 어, 애매하게 친숙하다. 그러니까, 그렇죠. 그러니까 아는 게 아니죠. 애매하게 친숙한 거는. 그냥 들어만 본 거예요. 들어만 본 거. 그래서 우리가 그 암기할 때요. 네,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도 그렇게 했어요. 그냥 요새도 그런 거 있죠. 백지, 뭐 백지 암기법 이런 거 있잖아요. 백지 암기법.
그래서 <clears throat> 백지 암기법은 뭐죠? 백지에다 쓰는 거죠. 그냥 에이포 백지에다가 내가 오늘 공부한 거 개념을 한번 쭉 써보는 거예요. 혼자. 이렇게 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하면서. 그러면 쭉쭉쭉 하나 막히죠. 그럼 거기 이제 그 공백이 있잖아요. 이거는 진짜 모르는 거죠. 근데 어, 그러니까 이렇게 제로 베이스부터 가서 하는 공부를 했을 때 내가 뭔가를 알고 모르고 이게 지금 구분이 되는데요. 만약에 어떤 강의만 듣고 어떤 딱 짜여진 것만 쭉 계속 보고 듣고 보고 듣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요. 그건 내 게 아닌 거죠. 그래서 음, 제가 이제 그거를 봤을 때 지금 뭐 이제 제가 요거 요런 게 참 와닿는 것 같아요. 제가 요새 이제 약간 공부법이랑 그 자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의 지금 오늘의 그 이 동영상의 핵심은 그러니까 메타인지라는 것도 참 그렇고 사실 이거는 지금 어, 어떤 우리 학생들 공부법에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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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용이 되는 것이고 저 같은 성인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우리 성인들도 뭔가를 우리도 계속 공부를 하고 지금 뭔가를 하잖아요. 근데 이게 지금 메타인지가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시간 낭비인 거예요. 그 핵심적으로 이제 중요한 거를 딱딱딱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, 오늘은 이제 이게 좀 중요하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자, 오늘의 이제 키워드는 메타인지고, 우리 우리 한번 각자, 어, 각자 그 본인의 그 직업에, 그 뭐 학생이면 학생, 뭐 성인이면 성인, 자기 그 직업에 맞게 한번 메타인지를 이제 딱 키워드를 놓고 내가 뭔가를 안다, 모른다, 이거를 구별을 해가지고요. 어, 확실히 아는 거 모르는 거를 구분해서 모르는 거는 이제 앞으로 정진하자. 자, 이런 개념으로 동영상 찍어봤어요. 네, 그러면 오늘 여기서 끊어볼게요. 안녕.